목 디스크, 협착, 거북목, 일자목, 두통, 완전 정복, 팔 단계 운동. 그러면 이제 거북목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일자목이 있으시죠? 그래서 일자목을 잡는 방법. 근데 실제로 일자목이 C자가 되냐? 쉽지 않습니다. 대신에 일자여서 뻣뻣한 목을 조금 움직임을 줘서 커브를 만들어주자. 그렇게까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자로 이렇게 목이 서서 이 관절들이 다 굳어 있으니까요. 이 관절들의 움직임을 하나씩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근데 보통 목을 제끼면 관절이 꺾여서 불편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 관절을 열어줄 때는 어, 구부리는 동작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을 이렇게 꽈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사람 목뼈가 몇 개가 있죠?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뒤통수 뼈 바로 밑에 만져지는 게 경추 일 번입니다. 그리고 그냥 새끼손가락 한 마디씩 내려간다 생각하면 얼추 경추 육 번까지는 이 손가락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자, 나는 이제 목이 뻣뻣한 사람이야. 그래서 목 관절 하나씩 움직여 주겠어. 그래서 손을 그대로 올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추 후두골 바로 밑에 있는 목뼈 일 번에 손을 댄다 생각하고 그냥 시선은 오른쪽 발끝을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같이 당겨주면서 관절을 좀 움직여줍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경추 이 번에 걸고 쭉, 또 경추 삼 번에 걸고 쭉 오른쪽 발끝 보기. 그 다음에 또 경추 사 번 걸고 쭉 오른쪽 발끝 보기. 그 다음에 경추 오 번 걸고 쭉 오른쪽 발끝 보기. 또 경추 육 번 걸고 쭉. 이렇게 해서 열어줬죠. 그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왼손 또 이렇게 꽈서 중지 요걸로 경추 일 번 후두골 바로 밑에 대고 그냥 고개 숙이고 왼쪽 발끝 보기 쭉, 경추 이 번에 대고 손으로 당기면서 왼쪽 발끝 보기 쭉, 삼 번 쭉 왼쪽 발끝 보기 쭉, 그 다음에 사 번 왼쪽 발끝 보기 쭉, 그 다음에 오 번 쭉 왼쪽 발끝 보기 쭉, 그 다음에 육 번 왼쪽 발끝 보기 쭉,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요, 관절에 무리 없이 큰 지장 없이, 어, 관절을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절을 이렇게 밑을 봐서 이렇게 관절을 좀 이렇게 돌려줬잖아요. 이번에는 어, 반대쪽 위를 볼 겁니다. 그래서 자, 이 손을 또 역시나 마찬가지 일 번 경추뼈에 손을 걸고 이번에는 이렇게 오른쪽 반대쪽 눈썹을 향해서 시선, 어, 팔. 자, 경추 일 번 쭉, 경추 이 번 쭉 반대쪽 눈썹, 경추 삼 번 쭉, 손으로 당겨주면서 경추 사 번 쭉, 손으로 당겨주면서 경추 오 번 쭉, 손으로 당겨주면서 경추 육 번 쭉. 그렇죠. 이런 식으로 반대쪽 위로. 그 다음에 또 왼쪽도 쭉, 왼쪽 위에 쭉 손으로 더 당겨주고, 팔꿈치도 눈썹 방향으로. 그다음에 쭉.
사 번 쭉, 오 번 쭉, 육 번 쭉. 이렇게 손으로 할 수도 있는데요. 이거를 어떤 줄, 뭐 그냥 아무 줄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이거 그냥 컴퓨터 전원선입니다. 전원선. 이걸 이용해서 그냥 자, 경추 일 번 걸었습니다. 오른쪽 위쪽 쭉. 경추 이 번 걸었습니다. 오른쪽 위쪽 쭉. 경추 삼 번 걸었습니다. 오른쪽 위쪽 쭉. 경추 사 번 걸었습니다. 오른쪽 위쪽 쭉. 경추 오 번 걸었습니다. 오른쪽 위쪽 쭉. 경추 육 번 걸었습니다. 오른쪽 위쪽 쭉. 마치 골프 치듯이 경추 일 번 쭉, 경추 이 번 쭉, 경추 삼 번 쭉, 경추 사 번, 경추 오 번, 경추 육 번. 이렇게 생각해서 회전을 한 번씩 만들어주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줄로 걸어서 이렇게 해서 당겨줬으니까 이 상태, 얘도 찰스도 따라하네요. 그죠? 당겨줬으니까 그대로 돌죠. 어, 뻣뻣했던 관절이 미끄러짐이 생깁니다. 움직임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더 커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그냥 이렇게 천장 보는데 줄로 일 번을 걸고 천장 보기, 이 번 걸고 천장 보기. 그냥 목 제끼면 안 됩니다. 항상 이렇게 줄로 걸어서 당겨주세요. 삼 번 걸고 천장 보기, 사 번 걸고 천장 보기, 오 번 걸고 쭉, 육 번 걸고 쭉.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일자목을 좀 더 어, 도와줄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음, 움직여주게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거북목과 일자목을 좀 더 움직임을 잘 찾아줌으로써 어, 목 근육의 어떤 자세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어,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람 설정 꾹 꾹.